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월 오일 볼 좀 만진 놈 프로토 구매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 최종 조합은 정보방에서 비공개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 좀 만진 놈입니다. 시월 육일 내셔널 하키리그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 좀 만진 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밴쿠버와 시애틀의 경기입니다. 밴쿠버는 시범 경기에서 이 승 이 패, 직전 경기는 그렇게 만만한 상대가 아닌 위니펙 제츠에게 삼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이 팀의 특징이라면 매 피리어드 득점이 비교적 꾸준한 편입니다. 지난 시즌에 플레이오프 탈락 때문에 다소 무기력한 시즌을 보내면서 그냥 흘려보내듯 했는데 일단 출발은 좋습니다. 특히 패스 연결이 지난 시즌보다 훨씬 유기적으로 돌아가면서 상대 문전 침투가 훨씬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득점을 한 후 수비가 느슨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직전 경기도 이 대 영으로 꽤 넉넉하게 앞섰지만 수비가 순간적으로 느슨해지면서 어려운 경기로 갑자기 돌변했습니다. 시애틀은 시범경기 삼 승 이 패로 올 시즌 신장 개업한 팀입니다. 이런 팀들이 보통 시범경기부터 승점 자판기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까지는 그런 경향이 없습니다. 까다로운 상대인 에드먼턴을 상대로 이 대 일로 연장전까지 가서 승리를 따는 것은 이 팀이 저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경험이 없어 경기력이 들쑥날쑥한 것이 특징입니다. 직전 캘거리를 상대로 사 대 일로 패했는데 연장전을 겪은 후 다음 경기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경험이 전무했고 확실히 발이 무너지는 현상이 드러났습니다. 아마 이 경기도 그런 점을 중점적으로 보고 대책 마련에 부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경기는 밴쿠버가 확실히 패스 연결이 지난 시즌보다 부드러워진 것이 특징입니다. 다만 수비가 순간적으로 느슨해지는 경향을 얼마나 극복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시애틀은 신장 개업한 팀이지만 비교적 경기력은 좋습니다. 하지만 들쑥날쑥하고 있는 연장전을 연달아 두 경기 한 후 맞이한 경기에서 급격하게 공격력이 떨어지는 현상이 드러났습니다. 밴쿠버에게 한번 걸어볼 만한 매치라고 보여집니다. 사일 최종 조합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다음 경기는 엘에이 킹스와 애리조나의 경기입니다. 킹스는 분위기가 퍼졌나 싶었는데 도로 가라앉았습니다. 직전 시합에서 베가스에게 사 대 영 완패를 당했습니다. 그날 경기는 베가스가 다양한 공격 패턴을 가지고 계속 농락한 경기였습니다. 상대방이 침착하게 패스를 통해 역습 한두 방을 노렸는데 네 골 중 두 골이 모두 같은 패턴이었고 파워플레이에서 수비가 순간적으로 허술해지는 모습입니다.
나머지 두 골은 상대가 장거리 슛을 못 쏘게 만들어야 하는데 두 골은 장거리 슛 방어에 실패해서 내줬습니다. 결국 이렇다 할 공격을 하기 전에 수비가 허술하니 제대로 반격조차 못한 경기였습니다. 애리조나는 상승세가 한번 꺾였습니다. 직전 시합에서 댈러스에게 육 대 삼으로 대패했습니다. 매 피리어드 실점을 하는 바람에 제대로 대응조차 못했던 경기였고 쓸데없는 퇴장이 너무 많았습니다. 상대를 거칠게 몰아붙여 공격할 기회를 주지 않으려는 의도는 알겠는데 그게 도가 지나쳤던 경기였습니다. 결국 일 피리어드에도 상대가 먼저 이 분 퇴장 당한 것을 제대로 이용도 못했고 외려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오 분 퇴장이 겹치면서 수적 우위도 점하지 못했습니다. 댈러스의 하이스카넨 선수가 무려 어시스트를 세 개나 했는데 이 라인 선수가 저렇게 쉽게 어시스트를 할 정도면 빈 공간이 순간적으로 많이 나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경기는 킹스가 홈이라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두 팀이 그렇게 수비가 좋다는 인상을 주기는 어렵고 특히 공간을 쉽게 상대에게 내주거나 퍽만 바라보다 상대가 기습적으로 들어오는 선수들을 제대로 체크하지 못하는 현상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나마 홈에서 하는 킹스의 우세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내셔널 하키리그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